천도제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조상님들 어, 잔치를 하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뭐 사는 사람도 결혼식이가 잔치하고 이래서 어, 초대를 해서 하는데, 그러니까 천도제를 올리면 이제 사대제, 오대제 뭐, 뭐 그 스님의 그 주지 스님에 따라서 조금씩 그 뭐 그건 있겠지만은 그 돌아가신 조상님들 오늘 이렇게 천도제를 올리고 잔치를 해서 이렇게 좋은 옷을 사고 뭐 이제 조상님들을 위해서 오늘 큰 잔치를 하니까 오늘 다 오십시오 이래 가지고 이제 자식들이 이제 행요, 그 행요 이제 어, 이제 효도 잔치를 해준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어, 그리고 이제 스님들은 이제 사십구 제에서 이렇게 하지만은 또 어, 조금 뭐 이렇게 접목을 해서 하는 거는 또 이제 뭐, 어, 뭐 이렇게 길배를 해서 이렇게 쭉 이제 째주는 거는 이제 여기는 이성이요, 여기는 저성이니까 인지를 시켜주는 마음에서 이렇게 쫙 째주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제 뭐, 어, 그 염라대왕님 소관이고 뭐 지장보살님 소관이 그게 이제 어, 좀 저걸 하려고 그러면은 어, 그 천도제를 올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조상에 대한 이제 자식이 이제 잔치를 해주고 뭐 이렇다 생각하시면 되고,
그걸 하면 좋은 건가요?
아, 그거를 뭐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이래 보면은 꿈에 어느 조상이 나타나서 아, 춥다고 하거나 자꾸 이제 반복되게 이렇게 꿈에 자꾸 이렇게 나타나는 분이 계셔요. 자주 종종 그렇게 나오고, 또 어느 집에 또 뭐 자손들이 또 이렇게 이상하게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집안들, 뭔가 모르게 그 자꾸 이제 지-, 가세가 기울어져 가고 안 좋은 집들, 그런 집들은 이제 조상을 천도를 하면은 조상님이 돌봐서 어, 참 가정이 화목하고 그렇지 않나 이런 마음으로 이제 천도제를 올리시는 것 같고, 또 뭐 하면 좋지요. 뭐 못해줘서 그렇지 다 뭐 조상님들 잔치해서 좋은 음식에다가 어, 염불 축사해가지고 뭐 극락 가시는데 저 부처님 손잡고 극락 왕생하옵소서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 게 그.